목요일 CBS 뉴스입니다.
경기도 성남 지역 주민들이 주요 교단에서 이단으로 규정된 하나님의 교회의 주택가 진출을 반대하고 나섰습니다.
주민들은 집 앞에 반대 현수막을 걸어놓는가 하면 서명운동까지 벌이며 강력히 반발하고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을 송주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경기도 성남시 은행동의 한 주택가. 집 앞 곳곳에 하나님의 교회를 반대하는 현수막들이 걸려 있습니다. 갈등은 주택가 좁은 골목 안 지하 1층, 지상 2층으로 이루어진 건물에 하나님의 교회 시설이 들어오면서 시작됐습니다. 주민들은 평온한 주거지역 안에 하나님의 교회가 들어서는 것에 대해 반발했습니다.
여기 교육관이 들어온다고 이제 그래가지고 계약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저쪽 교회가 그대로 다 이사 오는 거더라고요.
음, 음.
저 건너편에 교회가 있었거든요, 이 교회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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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님 교회가.
그 교회가 다 일로 이사 오는 거더라고요, 그게.
네.
그러니까 이제 주민들이 더 난리치는 거예요, 지금.
주민들은 하나님의 교회가 주택가에 들어설 경우 주차난과 소음 문제, 세입자의 입주 회피 등의 문제가 발생하게 돼 주민들의 행복 추구권이 침해된다는 내용의 진정서를 해당 지자체에 제출했습니다. 또 하나님의 교회 반대 서명운동까지 벌이는가 하면 하나님의 교회가 퇴출될 때까지 끝까지 싸워나갈 뜻을 밝혔습니다.
정상적인 교회 같으면은 뭐 그러잖아요. 종교 자유도 있고 누가 뭐라고 합니까? 그런데 남한테까지 피해를 줘가면서 이렇게 한다는 건 자기 자체가 그게 어디 교회입니까?
해당 지자체에서는 하나님의 교회가 주택가에 진출하는 것에 대해 건축법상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. 다만 현행법상 이종 근린생활시설 지역에서는 연면적 700제곱미터 안에서만 종교시설로 사용할 수 있다며 이를 어길 시에는 행정제재를 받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취재진은 이 같은 주민들의 반발에 대해 하나님의 교회 측의 입장을 들어보려고 했지만 하나님의 교회 측 입장을 듣는 데는 실패했습니다.
교회 측 입장을 좀 듣고 싶은데 좀 이따 담당자는 아니고 그 입장을 좀 들으려면 어떻게 좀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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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제가 교회 담당자가 아니고 그러면 저희 교회에 총회에 연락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교육관이기 때문에 저희는 뭐 아무 권한이 없습니다.
아,
하나님의 교회 세계 선교복음협회 본부까지 방문했지만 담당자를 만날 수 없었습니다.
지금 주민들하고 마찰이 좀 있고 그래서 그 입장을 좀 들으려고 왔어요. 온 거니까,
근데 지금 뭐 서로 그런 분들이 다들 뭐 기다리고 계시는 건 아니고, 예, 미리 사전에 언제 약속을 하시게 되면은 그때 오시면 안 됩니까?
예.
그래서 서로 좋잖아요.
아, 대표 전화 했는데 연락이 안 되네요. 대표 전화를 계속 했는데.
그래요?
예.
지역 주민들의 바람은 주택가의 평온함을 되찾게 해달라는 요구뿐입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교회 측은 물러설 뜻이 없어 보여 자칫 물리적 충돌까지 발생할 수 있다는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. CBS뉴스 송결입니다.